이 사진 혹시 기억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 날 아, 어느 신문 기자가 아, 서울역 앞에서 찍은 사진이거든요. 지금 저기에서 어, 앞에 안경을 끼시고 이렇게 손을 잡고 있는 저분이 저 앞에 있는 분한테 외투를 벗어주거든요. 그러니까 기자가 놀래요. 어, 외투를 벗어줬어? 근데 좀 이따가 장갑을 벗어줘요. 어, 장갑까지? 좀 이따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오만 원권을 쥐어줘요. 굉장한 미담이거든요. 저분은 노숙인이었고, 그리고 저분은 앞에서 저분은 이제, 어, 저분에게 아, 이 추운 날, 이 추운 겨울날 어떤 따뜻한 온정을 베푸는 장면인데요. 아, 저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상당히 많은 감동을 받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에 생각해 볼 게 있거든요. 다음에 시를 읽어보시면 아마 그 생각이 제가 어떤 생각인지를 아마 알게 되실 텐데요. 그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민의 나눔. 불쌍한 사람을 도우면 누구는 미담의 주인공이 되고 누구는 희생양이 된다. 그런데 아는가? 불쌍한 사람이 생기지 않는 공동체에서는 모두가 그냥 사람이다.
네, <laughs> 이 시가 굉장히, 어, 던지는 메시지가 강렬하죠, 그죠? 불쌍한 사람을 도우면 누구는 미담의 주인공이 되고, 아까 저기에서 외투를 벗어주고 장갑을 벗어주고 그리고 오만 원권을 준 그분은 미담의 주인공이 됐거든요. 다들 저 사람이 누군지를 굉장히 추적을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 것은 누구냐면 그 앞에서 그 돈을 이렇게 쪼그리고 받고 있는 그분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어, 누구는 미담의 주인공이 되고 누구는 희생양이 된다. 이제 이런 현실인 건 거죠. 그런데 그 다음 이제 시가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는데요. 그런데 아는가? 불쌍한 사람이 생기지 않는 공동체에서는 그냥 모두가 사람이다. 제가 영국에 유학할 때 놀라운 것은 뭐냐면 장애인 거지와 노인 거지를 한 명도 못 봤거든요. 그 사회가 아, 누구나 다 기본적으로 배고프지 않고 누구나 다 아플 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 사회에서는 누구나 다 그냥 사람이 될 수가 있다. 이제 이런, 어, 생각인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 좀 더 보게 되면, 자, 이 통이 있는데요. 통에 이렇게 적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 쓰러진 사람이 있거든요. 아마도 아까 노숙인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튀어나온 사람이 있어요. 아마 가출 청소년일 수도 있고 아까 봤던 어떤 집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절대로 이렇게 쓰러지거나 튀어나와서는 안 돼. 그리고 잘 열심히 적응을 해야 돼. 우리는 그렇게 배웠는데요. 사실 우리는 또 다른 대안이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 통을 좀 넓히면 어떨까?
아까 시에서 어, 그 누구나 다 불쌍한 사람이 생기지 않는 그런 사회에서는 그냥 사람이다. 튀어나온 친구도 사실 이 사회에서는 그냥 사람일 수 있고요. 자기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도 그리고 인간답게 살 수가 있고, 쓰러진 사람도 아까 저 통에서는 견디지 못하지만 아마 장애를 갖고 있거나 비정규직이거나 아니면 다양한 어떤 문제들을 갖고 있을 텐데 그 사람일지라도 저 통 바깥으로 나와가지고 자기가 있는 통 바깥에서 나와갖고 적응을 하지 않을까, 이제 이런 건 거거든요. 이런 맥락에서 우리에게는 어떤 권리가 있을까? 누구나 다 배고프지 않을 권리가 있는 것은 아닐까? 누구나 다 아파도 모든 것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이제 아까 그 시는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거든요.
시민의 나눔. 배부를 권리는 없을지라도 배고프지 않을 권리가 있고 건강을 잃어도 다 잃지 않아야 해. 이 땅의 어떤 생명일지라도.
예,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배 부를 권리는 아무에게도 없지만 배 고프지 않을 권리는 있다. 그리고 우리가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다고 하는데 어떤 사회에서는 건강을 잃더라도 다 잃지 않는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건 거죠. 저희가 이제 돌봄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돌봄이 가능하려면 효자가 있어야 되거든요. 심청이와 같은 그 효녀가 있어야 될 텐데, 아, 심청이가 아닌 한 사회가 국가의 돌봄들이 있다라면 그것은 우리는 효가 아니라 시민이라면 누구나 다 아, 그런 것을 요구할 권리가 있다 이런 건 거거든요. 그래서 어, 아빠의 아빠가 됐다라는 하나의 에세이가 있는데, 아, 스무 살에 아, 사십 대 아빠가 아, 치매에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자꾸 효자라고 얘기하니까 뭐라면 나는 효자가 아니라 시민이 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에서 보게 되면 이 땅에 어떤 생명일지라도 배고프지 않을 권리가 있고 아팠었을 때 그래도 잘 아플 권리, 적어도 의료비 때문에 걱정하지 않을 그런 권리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베버리지는 다섯 명의 나쁜 거인은 이 사회가 막아줘야 돼. 그 첫 번째 거인이 뭔지 아세요? Want, 소득 결핍이에요. 두 번째 거인은 뭐냐면 ignorance, 무지예요. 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내가 돈이 없어서 무지해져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disease, 질병이에요. 우리가 아픈 것들은 아픈 것들이 공격하는 그 나쁜 녀석은 한 사회가 막아줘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squalor, 불결이거든요. 주택의 문제들도 일정한 정도 한 사회가 함께 맞서 싸워야 된다. 맨 마지막이 idleness, 나태거든요.
왜 우리가 나태할까? 아무리 일하려고 하더라도 일자리가 없어서 나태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과 같은 상황들이 이제 청년들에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맨 마지막에 걸리는 뭐냐면 나태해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그 한 사회가 맞서 싸워야 된다. 이것이 지금 본 것처럼 이 땅에 어떤 생명일지라도, 더 심지어는 동물이든 아니면 모든 생명일지라도 어떤 생명일지라도 배고프지 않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거든요. 백무산 시인이 무무소유라는 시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무소유는 가진 뒤의 자유다. <laughs> 무소유는 가진 뒤의 자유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지 않더라도 최소한도 먹고 살 정도가 있었을 때 무소유를 할 수 있다는 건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시를 얘기하냐면 가진 것이 있어야지 무소유를 마음껏 가질 수가 있다. 우리는 무소유할 자유조차도 없다는 건 거예요. 최소한도 먹을 것이 없다면. 자, 그래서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사회복지는 어쩌면 누구도 이 땅의 생명이라면 배고프지 않을 수 있는 권리들을 갖는 것을 우리가 사회복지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공동체를 만드는 것들이 사회복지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저희 방송대 사회복지학과에서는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사회복지 그럼 뭐라고 배웠어요? 불쌍한 사람을 돕는 건 거다. 아까 통해서 쓰러진 사람이거나 튀어나온 사람한테 자선과 시혜에서 돕는 거다, 이렇게만 배웠는데 불쌍한 사람이 생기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건 거고, 그것은 누구도 배고프지 않는 권리를 가진 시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하는 건 거다. 사회복지를 이렇게 이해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다른 상상과 굉장히 다른 실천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맥락에서 저는 왜 그럼 우리는 사회복지가 불쌍한 사람을 돕는 것과 불쌍한 사람이 생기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왜 우리는 사회복지 하면 불쌍한 사람을 돕는 거로만 이해했을까 하는 것들이 제가 오늘 갖고 있는 질문인데요. 자, 여기 그림을 한번 보시면 벼룩이가 지 몸보다 몇 배 높이 뛰는지 아세요? 벼룩이가 지 몸보다 이백 배 높이 뛴다는 건 거예요. 이백 배는 인간으로 어, 비유하면은 육삼 빌딩을 뛰어넘는 수준이라는 건 거예요. 그래서 뛰어야지 벼룩이지 이렇게 그동안 얘기하면서 벼룩이를 무시했다면 벼룩이는 굉장한 차별과 모멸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 벼룩이를 이십 배 되는 병에다 가둬놓고 뛰게 만들었더니 좀 이따 적응을 하더래요. 그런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열어놨더니 튀어나와야 되는데 튀어나오지를 못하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 얘기는 뭐냐면 자기는 뛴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자기가 실질적으로 뛸 수 있는 이백 배에 뛰는 것을 잃어버린 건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아, 벼룩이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기는 뛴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뛰는 것들이 아닐 수 있다. 우리는 이백 배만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쩌면은 생각 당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십 배만큼 생각하니까요. 자, 그래서 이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아, 이 친구를 발견했어요. 저기 빨간 옷을 입고 있는 친구가 달을 가리키면서 달을 봐라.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친구들이 다 달을 봐요. 아, 저 달에 뭐가 있을까? 달에는 어, 월계수가 저긴 정말 토끼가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데 달을 가리키면서 달을 보라는 놈. 그래서 제가 이 사람 이름을 달달놈 이렇게 붙였어요. 그런 저 뒤에 오른쪽에 뒤에 있는 친구 보세요. 달은 보지 않고 달달놈을 봐요. 저 자식 왜 달을 보라 그러지? 달을 보면 누구한테 유리하지? 저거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이득은 뭐지? 어쩌면은 우리가 통 속에서 적응만을 하려고 했었던 거, 그리고 우리 어쩌면 사회복지를 아주 협소하게 불쌍한 사람을 돕는 거라고 생각했던 것은 우리 뒤에 우리를 이십 배의 병 안에 가둬둔 누군가가 있었던 것이 아닐까? 그리고 그놈 혹시 달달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 거죠. 그래서 모든 학문은, 인문학을 포함해서 모든 학문은 질문서부터 시작이 돼요. 의심서부터 시작이 되는 건 거거든요. 나는 정말 생각하는가? 또 나는 생각당하고 있는가? 이제 이런 의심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것을 보게 되면은 아, 지금 그러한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더해져서 이제 나눔의 어떤 그 시민의 나눔의 이제 마지막 시가 이제 나오거든요. 한번 볼게요.
배가 고프다. 물고기를 주면서 말했다. 성실하고 근면해야 돼. 또 배가 고프다. 이번엔 그물에다 물고기 잡는 방법까지 내어주었다. 여기까지야 해줄 수 있는 것이. 다짐하듯 말했다.
예, 우리가 보통 배가 고프면 어떻게 돼요? 미담에서는 물고기를 잡아다 줘요. 자, 배고프지? 그래놓고 뭐라 그래? 너 열심히 살아야 돼. 여기서 오늘은 이러지만 그 노숙인한테 열심히 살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또 이 양반이 금방 배가 고플 거예요. 그럼 뭐라 하면, 아, 저 사람한테 먹을 것만 주면 안 되겠구나. 그물 잡는 법을 가르쳐야 되겠구나. 그리고 그물 잡는 바, 방법을 내어주면서 말해요. 여기까지 해줄 수 있는 것이 하고 다짐을 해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문제의 원인은 너야. 그리고 너는 마음을 다잡게 먹고 열심히 해야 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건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그런데 과연 그물 잡는 방법을 가진 사람은 과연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 여러분, 그 우리가 그물 잡는 방법을 갖기 위해서 우리 청년들이, 우리 시민들이 얼마나 많은 자격증을 갖게 돼요. 사회복지사 자격증도 갖고 평생교육사 자격증도 갖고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도 갖고 엄청나게 자격증을 많이 갖게 되지만 상담심리사 자격증 우리가 취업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아, 넌 물고기 잡는 법을 너는 열심히 배워야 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시를 한번 볼게요.
또 배가 고플 것이다. 물고기 잡는 면허를 얻기까지는 그의 어장에서 쉽지 않을 것이다. 물고기를 준, 비법을 준, 그리고 그물까지 준 그와 맞서는 것이. 빵보다 권리를, 권리는 권력과 함께라야 살아 숨쉰다.
<laughs> 이것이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아주 압축적으로 돼 있는데요. 배가 고플 때 이제 물고기를 잡아야 되니까 그 어장에 가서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뭐라 하면 그동안에 이렇게 시혜와 자선으로 줘서 거기까지는 안 돼. 프레일이라는 사람은 아, 그것을 뭐라 하냐면 허구적 관용거리거든요. 먹을 것만을 주고 그리고 그에게 실질적인 권리를 주지 않는 것을 허구적 관용이라고 이제 프레일이라는 교육학자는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그의 어장에까지 가서 그걸 잡으려고 하면 쉽지 않을 것이다. 물고기를 주고 비법을 주고 그물까지 준 그와 맞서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통이 넓어져야 된다는 것, 시민은 배고프지 않아야 된다는 것, 잘 아플 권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런 사회가 그것을 만들려면 어떻게 되냐, 그것을 권리로 할 뿐만이 아니라 그 권리를 관철할 수 있는 시민력이 있어야 된다. 시민의 권력이 있어야 된다. 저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회복지는, 사회복지는 당당하고 시민들이 당당하고 풍요로운 공동체를 만드는 시민들이 그것을 권리라고 인식하고, 그리고 어떤 그 정치의 주체가 될 때, 정책의, 정책의 주체가 될 때 그것이 가능한 것이 아닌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방송대 사회복지학과는, 방송대 사회복지학과는 생각을 단순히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을 넘어서서 상당히 폭넓게 고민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동료들과 토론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 방법들을 찾아가는 그런 실천을 배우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먼저 말씀드리면 우리는 연민의 감정, 시혜나 자선의 감정을 존중을 해요. 불쌍한 사람을 보면 동정을 하죠. 근데 안도감이 들어요. 나는 불쌍한 사람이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 아이한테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 열심히 살아야 돼. 너는 아프리카에 태어나지 않은 것이 얼마나 좋은지 알아? 안도감이 생겨요. 그리고 나서는 뭐라 그러냐면 개인의, 개인만 봐요. 그, 그 사람이 노숙인이 된 그것만 보면서 열심히 살지 않아서 그래. 이 사람이 서 있었던 구조적인 실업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그 노동시장 상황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보이지 않아요. 텍스트만 봐요. 그리고 개인만 보고 슬퍼해지고, 그리고 나와 저 노숙인은 어떻게 돼요? 달라요. 그렇죠. 저는 열심히 하지 않은 사람이고 나는 열심히 한 사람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래서 아, 대응 방식은 나 혼자서 그 사람을 도와주는 거로 끝나는데, 오른쪽을 보세요. 오른쪽을 보게 되면 왜 열심히 살고 왜 노인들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는 어, 불평등 속에 있고 왜 빈곤 노인이 될 것이냐. 청년들은 특히 이번에 코로나십구 이후에 가장 자살률이 높은 것이 이십 대 여성이거든요. 실업이라든가 다양한 어떤 그 무기력들 속에서 가장 자살을 많이 했는데 왜 그럴 것이냐 하는 것들을 보고, 오늘은 내가 노인이 아니지만 다음은 내가 노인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오늘은 내 아이가 초등학생이지만 다음은 이십 대 청년이 될 수가 있고 여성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연대하고 협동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텍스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context를 보고요. 그리고 시민들의 권력관계와 구조들을 본다. 그리고 오늘은 내가 아니지만 내일은 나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시민들 간의 연대니까 아, 우리는 타인과 나는 같고 대응 방식은 함께 하려고 하는 것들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방송대 사회복지학과에서 배우려고 하는 것은 연민과 공감의 감정들을 함께 보여야 되고, 이게 수전 손택이라는 분이 사진을 통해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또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클라이언트, 불쌍한 사람이죠. 아까 노숙인 같은 클라이언트를 위하여 우리가 friendly visitor, 우회 방문객이 charity, 예, 자선의 관점에서 되는 방법도 사회복지가 하나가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그들은 시티즌인데 그들의 권리의 결핍들 때문에 지금 불쌍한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그들을 위하여가 아니라 그들과 함께 친구가 되고 그들과 함께 시민들의 권리를 찾는다, 라이트거든요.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사회복지를 배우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통 속에 있는 그 통 속에 있는 사람들, 통과 함께 연동해서 사회복지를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실천도 불쌍한 사람을 돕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권리들을 관철하는 권리형 실천을 배우게 될 것이다. 이게 이제 사회복지에 저희가 배울 수 있는 어떤 그런 방향이고요. 그리고 달달놈이 있으면 노동자 혼자서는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노동자들과 시민들이 함께 달달놈과 어떻게 맞서서 시민들의 권리를 지킬 것인가 하는 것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요거를 가지고 저희가 다시 정리하게 되면 사회복지는 환경에 대처하지 못하는 개인을 볼 것이냐, 부적절한 사회 경제적인 구조를 볼 것이냐, 그리고 목표가 개인을 정서적으로 지지할 것이냐, 아니면 사회를 변화시키고 관계를 변화시킬 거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 볼 것이냐, 이제 이런 건 거거든요. 그래서 개입의 기술은 개인적 적응과 대처의 가능 전략을 이해갈 거냐, 가족 치료라든가 정서적 지지라든가 아니면 변화와 통제의 가능 전략, 시민들이 시민교육이라든가 사회교육이라든가 사회적 지지를 할 것이냐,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데, 방송대 사회복지학과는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아, 여러분들이 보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것을 통해 갖고 나는 어떤 관점들 속에서 접근해야 되는가, 이렇게 이제 아, 접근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의 교육을 통해서 하려고 하는 이 지도는 이렇거든요. 아, 우리가 이제 주민이에요. 주민은 정치적 중립주의니까 나는 정치에도 무관심하고 정치에 내가 관여해서는 안 돼, 이렇게 생각했던 주민이 커뮤니티 센터에서, 저건 우리와 같은 학교일 수도 있고 도서관일 수도 있고 복지관일 수도 있고, 그런 커뮤니티 센터에서 우리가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학습하고 소통하고 토론하고 공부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민의 주인이 되는 민주주의를 배우게 되고요. 그래서 자기 목소리로 공동체에 참여하는 존재, 그런 시민이 되게 되면 학습 동아리들을 하게 돼요. 자, 학습 동아리는 뭐냐? 북유럽은 study circle democracy, 그리고 학습 동아리 민주주의예요. 성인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참여한다는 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자기 목소리를 공동체에 참여하는 것들을 시민들과 함께 토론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는 다양한 영역에서 실천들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자, 방송대 사회복지학과는 지금처럼 이렇게 커뮤니티 센터, 토론의 광장이 되고 싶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다양한 방식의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공동체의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방법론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학습 동아리를 하는 과정들 속에서 단순히 사회복지 기관시설 단체만이 아니라 협동조합이라든가 마을기업이라든가 참여예산제라든가 아니면 자원봉사센터라든가 다양한 영역에서 시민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런 동료들이 몇 명이나 들어온지 아세요? 삼천육백 명이나 <laughs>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삼천육백 명이 들어오게 되면 지역별로 이렇게 뭘 하냐 하면은 오리엔테이션을 해요. 이게, 아, 재작년에, 재작년에 서울 지역 오리엔테이션이거든요. 이것을 인천 지역, 경기 지역, 경기 지역도 가면 학생들이 너무 많이 와서 경기를 일으킬 정도로 경기 지역, 부산은 또 굉장히 멀리 있으니까 부산스럽게 내려가야 되고, 아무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 다양한 오리엔테이션을 하기 때문에 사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아, 이 인터넷을 통해서 줌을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뵙고, 그리고 뒤풀이를 끝나고 나면 반드시 해야 되고 건배사를 했던 오리엔테이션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코로나 십구가 우리 방송대 사회복지학과가 한국 사회의 광장을 만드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한 나머지 지금 우리에게 아, 이런 방식일 건데, 아, 사실 이런 방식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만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저희 학교 같은 시스템, 그리고 또 우리들의 열정이 그렇게 가능하게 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처음에 들어오면 이렇게 오리엔테이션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전국 네트워크를 이렇게 가기도 하거든요. 전국에 있는 학생회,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전국 네트워크를 가면서 사회복지학과 네트워크를 했는데 아마 올해도 어, 코로나가 물러나고 이것을 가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못한다라면 이런 줌 형태로든 어떤 형태로든 간에 여러분들을 좀 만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 학과에서 뭘 하냐면 방등모, 방송대 등반 모임이라고 방등모도 이렇게 가게 됐고요. 이게 전부 다 저희 학생들이 그동안 했던 활동들이거든요. 그리고 어, 스타디가 있다면 스타디는 뭐냐면 학과 공부를 하는 스타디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인문학 공부를 하는 모임들이 있거든요. 그 인문학 공부를 하는 모임들이 모여갖고 뭘 하냐면은 상상복 축제를 이렇게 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동안에 이루어졌던 건데, 아, 사실은 이제 코로나 상황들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나고 있는 학생회와 함께, 스타디와 함께, 그리고 인문학 동아리와 함께 좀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들의 어떤 비전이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상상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면 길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이 말의 의미가 아, 지금은 잘 안 와닿을 수 있겠지만은 이제 이 학과 공부를 하는 과정들 속에서 아, 이 말의 의미들을 이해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이상이, 이상이라는 것은 철학이죠. 비전이죠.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현실이 되도록 어떠냐? 정책을 만들고 설계 도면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세력, 시민력을 만들고 주민력을 만들고, 그래서 그런 상상들을 해가는 것이 우리 방송대 사회복지학과고요. 그리고 나서 아, 방송대 사회복지학과에서 스터디가 있고, 이건 학과 공부를 하는 여러분들의 각 지역의 학생의 산하에 스터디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다 가입할 수 있고, 그리고 스터디 회원들과 학생회는 여러분들을 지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사대는 일 급 사회복지사 대비반이거든요. 오늘, 오늘 신문에 어떤 것이 나왔냐면 우리 학과 학생인데, 일기 학생인데 처음에 와갖고 졸업과 동시에 일 급 시험을 붙었거든요. 일사대에서 같이 공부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 학생이 그 다음에 사회복지직 공무원에 도전해갖고 붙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인천에 근무하고 있는데 그 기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스타디를 하고 일사대에서 일 급 사회복지사를 받고, 그리고 사회복지직 공무원 대비반 사공대가 사회복지직 공무원 대비반이에요. 이렇게 학교에서 이것을 배우고, 그리고 학교에 있으면서 그리고 졸업을 하면서 방학동네 방송대 학습동아리 네트워크에서 방송대 탁과 학생들과 그리고 방송대 대학원과 그리고 시민사회와 함께 학습동아리를 스타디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방송대 학습동아리 네트워크 지원센터와 같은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갈 수 있는 것들을 고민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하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마을에서 사회복지는 케어센터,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는 케어센터의 기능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취약계층을 돌보는 건 거죠. 이럴 때 사회복지사는 carer, care를 해주는 사람인 건 거죠. 그래서 또 한편에서는 커뮤니티 센터, 그들이 시민이고 시민으로서 자각을 하고 그리고 어, 권리형 실천들, 그러니까 불쌍한 사람이 생기지 않는 실천들을 통하는 그런 매개자, mediator가 될 수 있다. 코디네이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을에는 저런 사회복지의 기능들이 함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러면서 저희가 재작년에 어, 방송대 사회복지학과 대학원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상상하라. 상상을 그만큼 했으니까 대학원에 가서는 상상이 일상이 되도록, 현실이 되도록 마을에서 실천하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만든 것이 상상마실이에요. 상상마실. 아, 그래서 대학원은 작년도와 올해 이제 이 년차 이제 아, 원우회, 어, 원우들이 입학을 했고요. 어, 이것도 경쟁률이 엄청나게 이제 에, 센데, 여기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을에서 실천할 수 있는 사회복지 교육 조직과 교육을 매개로 해서 어, 지역사회를 조직할 수 있는 것들을 하자, 이런 겁니다. 제가 이제 준비한 것들은 대체적으로 여기까지인데요. 어, 제가 이제 마지막 이 얘기, 지금까지 다 얘기를 듣고 나서 보니까 아까 그 시 있잖아요. 보시게 되면 시민의 나눔, 배부를 권리는 없지만 배고프지 않을 권리가 있고, 이것을 한번 쭉 한번 읽어본 다음에 제 마지막 멘트로 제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